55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한광여자고등학교는 큰 뜻을 품고 작은 일에 충성하라는 기독교 정신을 근본 이념으로 설립되었으며 변화하는 세상에 도전하고 인류의 삶과 공동체에 기여할 수 있는 선한 영향력을 지닌 실력 있는 국제적 인재를 길러내기 위해 다양한 교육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한광여고에 오시면 또래 친구들과의 교류, 봉사를 통해 감수성과 공감 능력을 높여 민주시민으로 거듭날 수 있으며 여학생들로 구성되어 있어 학업에 더욱 집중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정기적인 상담과 심리검사를 통해 나를 이해하고 자신의 강점을 찾아 개발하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. 현재 평택 관내 고교 중 최대 학생 수 및 교사 수를 확보하여 다양한 과목을 개설할 수 있어 학생 활동에 유리하고 고교 학점제에 적합한 환경을 갖추고 있는 학교입니다. 한광여자고등학교는 물론이고 한강고등학교, 한강중학교, 한광여자중학교 등 1000개 학원 내 우수한 교사진과 협업을 통해 주문형 강좌와 클러스터 수업 등 학생들의 과목 선택권을 보장하고 수준 높은 강의가 이뤄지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. 또한 같은 울타리 안에 있는 한강고등학교와 연계한 클러스터 수업을 수강하게 되면 타 학교로 이동하는 데 들어가는 시간과 에너지를 크게 줄일 수 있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. 다양한 공간 활용을 기반으로 한 체험적 활동을 통해 과학적 발견의 즐거움을 깨달을 수 있는 융합과학 전문관인 장영실관이 신축될 예정입니다. 이 밖에도 진로선택교과, 주제탐구, 방과후 학교, 기초 멘토링 등 학생 맞춤형 교육을 실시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학생들의 학업 역량을 강화하고 있습니다. 또한 학생 중심 참여 수업과 과목별 심화학습을 통해 학생들 스스로 탐구 능력 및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을 기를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 이를 통해 발견한 학생의 잠재력을 강점으로 발전시키도록 최선의 교육을 다하고 있습니다. 한광여자고등학교는 전교생 1인 1 태블릿을 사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며 다양한 스마트 기기를 활용한 미래교육 플랫폼을 확충하여 on/off blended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또한 한광여고는 대입을 위한 내신, 생활기록부, 수능 세 가지 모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. 평택 관내 고교 중 최대 학생 수를 기반으로 내신에 유리합니다. 비율에 따라 내신 등급이 주어지는 시스템상 학생 수가 많을수록 상위권 등급을 받게 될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.
대입은 교내 활동의 중요성이 매우 큽니다. 우리 한광여자고등학교는 교과 간 융합 수업 개설 및 교과 수업의 내실화와 다양한 학생 참여형 수업 및 독서 지도 등을 통해 교과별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 기록 시 전공적합성을 강조할 수 있도록 지도하고 있습니다. 또한 학생들이 방역봉사단과 급식지도 도우미, 수업 도우미와 교내 캠페인 등 여러 영역에서 봉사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하여 변화하는 입시제도에 맞게 교내 활동만으로도 내실 있는 생기부 작성이 가능합니다. 또한 모의 면접반을 운영하여 강화된 수시 면접에 대비할 수 있도록 지도하고 있으며 수능을 준비하는 학생을 위해 별도의 학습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대학 입학 사정관 출신의 교사가 이끄는 H클래스에서 전문성 있는 지도를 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다년간의 누적된 빅데이터를 활용한 진학 지도가 가능합니다. 또한 졸업생과의 멘토링 프로그램 운영을 통해 실질적인 대학생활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입시의 처음과 끝을 책임지고 지도하는 선생님들의 열정과 학생들의 노력으로 우리 학교는 매년 성공적인 대학 진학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한광여자고등학교에서 즐겁고 행복한 학교 생활을 하며 실력과 인성을 겸비한 인재로 도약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성공적인 미래를 위한 한광여자고등학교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.